안녕하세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차트만 보고 매매하는 차본박프로예요. 2025년 12월 8일 월요일 시장도 무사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에서 버티고 견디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프로와 함께라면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주식시장은 조금 더 수월하게 재밌게 수익도 챙기고 공부도 하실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테니 구독과 좋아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코스피 종가 기준 플러스 1.34%, 코스닥은 종가 기준 플러스 0.33%, 양지수 전부 양봉에서 마감이 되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 막판에 하이닉스가 미친듯이 5% 이상 쏘아 올렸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승 섹터 가장 많이 오른 섹터 중에서 눈에 띄는 섹터가 있죠. 바로 2차전지예요. 2차전지 제가 저번 주 금요일 12월 5일 영상에서 네 번째 예언까지 적중할 것인가? 어떤 적중이죠? 폭등, 급등, 엄청나게 2차전지 관련주가 날아간다, 이런 내용이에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여러분들? 2차전지는 제가 11월 22일 첫 번째 영상을 통해서 2차전지 끝나지 않았다, 지금부터 급등의 시작이다, 첫 번째 영상을 시작으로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등등 2차전지 대장주부터 해서 작은 회사들까지도 잡아볼 수 있는 타점, 프로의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두 번째 11월 26일 아직도 늦지 않았다, 기회이다, 대응 추가 전략을 드렸습니다. 11월 29일 지금도 기회이다, 산타랠리가 시작된다, 역시나 추가 대응 전략을 드렸고요. 그리고 저번 주 12월 5일 이번에도 폭등 예언은 적중할 것인가, 역시나 대응 전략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1회차부터 4회차까지 여러분들에게 엄청나게 큰 2차전지 관련 영상, 엄청나게 큰 수익들이 나왔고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50% 이상 폭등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도 역시나 2차전지 관련 추가 대응 전략을 안내해 드릴 예정이고, 2차전지가 왜 오르고 있을까? 오늘 너무 핫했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20% 이상 폭등을 했죠. 너무 핫했기 때문에 특별한 뉴스가 있을까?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는데 별다른 건 없어요. 그냥 뭐 이제 와서 언론, 증권사 이런 애들은 눌리면 매수해라. 또 갑자기 좋은 흐름을 보이니까. 근데 저는 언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렸죠? 바로 11월 22일이에요. 그때 최저점을 찍고 지금까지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다. 궁금하시죠? 저를 처음 접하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예요. 에코프로, 에코패밀리 중에 이제 대장급이죠. 에코프로인데 과연 제가 2025년 12월 5일 네 번째 2차전지 4회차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에코프로를 어떤 식으로 설명드렸을까? 다시 한번 팩트체크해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드렸는지 저는 이렇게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다음 결과가 나오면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저와 함께 소통을 하고 그냥 그대로만 매매를 하셔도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다. 다시 한번 인지해 주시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번거로운 수고로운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많은 시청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거지 제가 좋을 건 없죠. 제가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자, 12월 5일 에코프로 관련 영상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에코프로도 여러분들에게 76,700원 타점 다 체결되었고 13% 수익 나고 현재도 수익 중이죠. 81,400원 기존에 드린 라인 여기 이탈 없으면 홀딩 전략으로 가서 90,000원대를 향해 가는지 보시면 됩니다. 심플하죠 여러분들? 13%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어떠세요? 에코프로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린 시점이 여기이고 제가 81,400원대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 90,000원대 향해서 가는지 보자, 90,000원대 향해서 가는지 보자 말씀드렸고 바로 다음날부터 이런 식으로 점핑. 맞습니까 여러분들? 팩트죠? 자, 기존의 타점은 여기였어요. 76,700원대 타점 체결이 되었고 그 다음에 위로 쭉쭉쭉 라인 따라서 추세대로 위로 우상향해서 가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반등자리, 오늘 반등자리 91,000원대 제가 미리 드렸던 라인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동일해요. 이 라인대 이탈이 없다면 앞전에 전고를 때리러 가는지 보면서 홀딩 전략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수익은 25% 이상 엄청나게 크게 지금 나왔고 현재. 자, 어떠세요? 에코프로 여기 마지막 라인이죠. 다른 거 없습니다. 이미 여기서 체결이 됐어요. 그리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고 91,100원대 이탈이 없다면 앞전에 여기 고점 뚫으러 가는지 보자. 그냥 이게 전부예요. 자, 보세요. 고점 뚫으러 갔죠. 맞습니까? 그리고 날라갔습니다. 날라갔어요, 여러분들. 이미 여기서 체결하게끔 해드렸고 추가 대응 전략 화살표마다 영상 충분히 드렸고 단기 55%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1년 정기예금이 3%예요. 1년에 한 번 3% 이자 받고자 0. 몇 프로라도 더 우대금리 해주는 은행을 찾아다니면서 엄청나게 고생을 하시죠. 근데 지금 보름도 안 된 시간 만에 제가 55% 이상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맞습니까? 자, 에코프로 추가 대응 전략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108,600원대 이탈이 없다면, 108,600원대 이탈이 없다면 이제 15만원대 대략적으로 크게 15만원대 목표가를 향해서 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중요한 건 뭐다? 지금 단기 55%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종목은 에코프로 BM이에요. 에코프로 BM도 제가 12월 5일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지 팩트체크 지난 영상부터 시청을 하고 추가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에코프로 BM이에요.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마지막 영상을 찍어드렸고 15만 8,900원대 지금 지속적으로 찌르고 있죠? 찌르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타면 이제 다음 라인을 향해서 가는지 보자. 이게 대응 전략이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라인을 하나 변동할게요. 14만 7,400원 라인을 위로 좀 올려서 15만원대로 변경을 하고요. 지금은 이게 가두리 박스권입니다.
이 안에서 움직임을 보이면 되고, 이미 타점은 여기에서 체결됐어요. 여기 하단 타점 134,600원 정확하게 체결되고 지금 수익권이에요. 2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짠! 짜잔! <laughs> 어떠세요? 자, 에코프로 BM은 여기에서 설명을 드렸고, 자, 158,900원대 지속 찔러주고 있다. 여기 올라타면 위로 가는지 보자. 충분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보세요. 오늘 어떠세요? 상단에 드렸던 기존의 목표가 전부 다 헤딩을 했습니다. 그리고 158,900원대 올라타서 정확하게 위로 날아갔어요. 134,600원, 134,600원 하단에서 정확하게 체결이 됐고 위로 수직으로 가고 있죠. 천국의 계단이죠. 28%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지금 라인 동일해요. 1차 171,800, 2차 166,600원대 이탈이 없다면 이제 여기 앞전에 고점을 때리러 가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미 수익이 28% 이상 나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팩트체크 없이 빠르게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은 유일에너테크이고, 유일에너테크는 여기에서 충분히 체결 구간 나왔고 30% 수익 나왔습니다. 지금 수익권이죠. 2060원대 이탈 없으면 홀딩 전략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분들 연속 2일째 탈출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 이탈 없으면 홀딩 전략으로 가주시면 되고 30% 수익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종목은 강원에너지예요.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 여기에서 충분히 체결 구간 나왔고 이렇게 슈팅이 중간중간 나오고 있죠. 맞습니까? 14%의 수익 나왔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는 그림이 나왔고 추가 대응 전략을 드릴게요. 지금부터는 15,000원대, 15,000원대만 이탈이 없다면 추가 홀딩 전략으로 가주시면 되고 14% 수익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은 포스코퓨처엠이에요. 포스코퓨처엠도 여기에서 충분히 체결 구간 나왔고 지금 15% 이상 수익이에요. 19만 700원, 19만 700원대 타점 체결과 함께 수익 구간이고 19만 8,300원대 이탈이 없으면 홀딩 전략으로 가시면 된다. 근처까지 왔지만 이탈 없이 추가 홀딩에서 수익이 나왔습니다. 15% 이상 수익권이죠. 다음 전략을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지금 자리에서는 21만 4천원대 이탈이 없다면 추가적으로 홀딩을 해서 앞전에 고점을 향해서 가는지 보며 대응을 해주시면 되고 15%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다음 종목은 삼성 SDI이고 역시나 8%의 수익이 나왔으며 앞전에 고점을 뚫어주는 오늘 그림이 나왔죠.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 종목 빠르게 추가 대응 전략 드릴게요. 30만 4,300원, 30만 4,300원 이탈이 없다면 홀딩 전략으로 가주시면 되고 이미 8% 수익권이에요. 다음 종목은 마지막 종목이고 LG에너지솔루션이에요. LG에너지솔루션 오늘 정확하게 라인 올라타고 수익이 나왔고 47만 2,500원대를 향해서 가고 있죠. 여기에 때리러 가는지 보시면 되고 그 전에 43만 3,800원대 눌려도 여기가 이탈이 없어야 돼요. 이게 큰 그림에서 단기 박스예요. 위로 바로 가느냐 살짝 누르고 가느냐 이 차이가 있겠죠 여러분들. 이미 수익권입니다. 자, 여기까지 2차전지 관련된 영상을 오늘까지는 최근에 찍어드린 거 기준 5번째 영상.
1탄, 2탄, 3탄, 4탄 할 거 없이 전부 다 예언이 적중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타점과 이렇게 추가 대응 전략을 드리면서 친절하게 끌고 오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 저한테 차트 보는 방법, 이렇게 주식을 차트를 통해서 타점을 잡고 목표가도 잡고 잘해보고 싶으신 분들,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늘 올라가고 있으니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몸살기가 있어서 좀 영상을 빠르게 찍는 감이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잘 챙겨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